네, 반갑습니다. 황실모터스의 김 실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조금 특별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저희 황실모터스에서 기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재고를 정리하는 데 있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. 일단은 저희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일 차 재고 영상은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 종의 바이크입니다. 제일 끝에 차량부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끝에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의 팻보이 차량이고요. 현재 주행거리 사만 천백이십 킬로미터 주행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제 중간에 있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구 년식의 할리데이비슨의 FXDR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칠백오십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. 그리고 끝에 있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리트밥 이천이십이 년식의 차량이고요. 요렇게 세 종류가 저희 황실모터스에서 일 차 재고 정리 차량입니다. 자, 팻보이 같은 차량은, 어, 사실상 이제 연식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감가가 크게 이루어지진 않습니다. 다만 저희가 이 차량을 이제 매입해오는 과정에서 꽤 비싼 금액으로 매입을 했었는데, 어, 이제 어느 정도 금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거의 한 이백 이상 인하시킨 금액으로 다시 판매하게 되었고요. 어, 이 FXDR 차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십구 년식의 차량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더라도 이제 더 이상 크게 감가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 감가가 끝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스트리, 스트릿밥 같은 경우는, 어, 어느 정도 검색만 해보셔도 아시겠지만 평균 시세 대비 원래도 떨어진 상태로 올라가 있었지만 어, 지금 올라가는 이 금액은 훨씬 더 많이 인하된 금액으로, 어, 차량이 나갈 예정이라서, 어, 참고해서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스트리트밥 차량부터 전체적으로 한번 쑥 둘러보면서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스트릿밥 차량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되게 슬림하고 심플하게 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차량 상태 보시는 것처럼 이십이 년식에 걸맞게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고요. 어, 전체적으로 딱 필요한 옵션들만 들어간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런 발판이나 그리고 기어 발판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작업 전부 다 되어 있고요. 좌우에 이렇게 가죽 백 작업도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할리 데이비슨의 정품 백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스마트키가 탑재된 차량으로서 스마트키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차량 자체가 들어왔을 때부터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던 그런 차량이고요. 그리고 황실모터스에서는 기본적으로 광택 작업을 하고 또 보관하는 데 있어서 절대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최소 이틀에 한 번 정도는, 어, 차량을 한 번씩 닦아주면서 그렇게 관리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두 번째, 어, FXDR 차량이고요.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작업 다 되어 있고, 그리고 이 차량은 차량 자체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 할리 데이비슨과 두카티가 협작했던 그런 차량으로서 굉장히 스포티한 매력을 가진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안개등 작업부터 기본 디테일한 하이웨그 peg, 뭐 엔진 보호가드, 그리고 카우나, 열선 그립, 전체적으로 차량 자체가 굉장히 웅장하면서도 아주 많은 옵션들이 들어간 그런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달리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차량이고요. 두카티 하면 스포츠 아닙니까? 어, 역시 거기에 걸맞게 차량 자체도 굉장히 스포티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, 될 것 같습니다. 뒤에서 보셨을 때 이 휠 사이즈, 아, 이 타이어 사이즈 보이시죠? 굉장히 두껍습니다. 굉장히 두꺼운데 원래 이백사십에서 이백사십오인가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까지 광폭 타이어 추가로 더 넓힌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엔진 룸 쪽이나 그리고 흡기나 굉장히 인상적이죠. 이 차량은 정말 남자들이 정말 환장할 만한 그런 매력들을 많이 지닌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차량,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, 어, 십육 년식의 팻보이 차량입니다. 자, 십육 년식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관리 상태가 너무 훌륭합니다. 요 크롬 핸들 보시면 정말 거울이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. 헤드라이트나 각종 베젤 작업도 다 되어 있는데 크롬 파츠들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연식이 십육 년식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만세 핸들 작업 다 되어 있고, 핸들 작업하는 데 있어서 이런 배선 정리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기타 옵션들 유에스비 잭부터 발판, 시속기어, 전체 뭐 스탠드 연장 킷, 필요로 한 옵션들은 다 작업이 되어 있고요. 블랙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가 특히나 티가 많이 나는데 저 기름 탱크나 이런 거 보시면 차량이 얼마나 관리가 잘 되는지 한 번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스마트 키가 탑재된 차량입니다. 십육 년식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스마트 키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하게 차량을 관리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엔진 룸 쪽 보시면 이때 당시는 크롬 파츠를 막 하기보다는 조금 매트한 느낌으로 팻보이를 많이 제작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엔진 룸 쪽 보시면 좀 매트한 그런 실버 마감으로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휠이 되게 인상적이죠. 그 우리 마이바흐 휠 보시면 그런 부-, 고기 불판 휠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뭐 방패 휠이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, 이런 팻, 아, 팻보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휠이 이렇게 고기 불판 휠이 나와서 이 차량의 약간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세 차량을 간단하게 한번 훑어봤는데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본인이 원하는 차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고 싶으실 수도 있고, 배기음부터 어떤 옵션들이 들어갔는지 뭐 되게 엄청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. 자, 저희 황실모터스 채널에 들어오시면 이 세 차량 모두 어, 각각 촬영한 영상들이 있습니다. 거기 들어가시면 옵션비는 어떻게 되었고, 머플러는 어떻고, 배기음은 어떻고, 시트고는 어떻고, 모든 상세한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차량들마다 기본적으로 가격이 확 훨씬 인하가 되었다는 점 꼭 참고하시고요. 인하된 기준은 아까, 아, 인하된 기준은 기본적으로 그때 당시 판매 단가 기준이고, 내년이 되면 연식이 넘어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감가가 이루어질 겁니다. 하지만 저희가 황실모터스에서 그 감가를 조금이나마 덜 느끼실 수 있도록 처음부터 어, 어느 정도 크게 금액을 많이 다운시켜서 판매하고 있다는 점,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내용 한번 정리하면서 영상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황실모터스의 일 차 재고의 날이었습니다. 제일 끝에서부터 간단하게 마무리 설명 도와드릴게요. 자, 이천십육 년식의 팻보이 차량이고요. 현재 주행거리 사만 천백이십 킬로미터 주행된, 아, 주행된 상태입니다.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판매 가격이겠죠. 자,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. 천육백오십만 원이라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고 있고요. 그리고 다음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식의 할리데이비슨의 FXDR 차량이고요. 현재 주행거리 이만 삼천칠백오십 킬로미터 주행된 상태고요. 현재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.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마무리, 어, 제일 끝에 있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, 아, 이천이십이 년식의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릿밥 차량이고, 현재 주행거리 만 백 킬로미터 주행된 상태입니다. 자, 이 차량의 현재 판매 가격은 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. 천팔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오늘 황실모터스의 일 차 재고정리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. 현재 차량들마다 인하된 가격들이 각각 다르지만 평균 세대로 봤을 때는 약 백오십만 원 정도의 평균 값이 인하됐다, 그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. 각 차량들마다 저희 황실모터스에서 어, 기본 판매 영상을 찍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들의 디테일한 옵션들부터 파츠, 그리고 배기음, 기타 등등 아주 상세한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황실모터스 채널에 들어오셔서 각 차량의 영상들을 보시면 조금 더 구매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일 차 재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보이는 연락처로 언제든 문의 주시면 빠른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